그냥 신발하고 나가세요. 비행하고 착륙은 신발이 필요 없어요. 국내에서 체험 비행하는 활공장 중에서는 가장 높은 활공장입니다. 여기가 팔백오십 미터 정도.
비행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?
그거는 대체적으로 한 B코스 같은 촬영 코스 정도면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.
십 분, 십오 분.
자, 요 앞에 저 차 가는 데 있잖아요.
네.
여기는 이제 영화 촬영도 많이 하고 드라마 사극 같은 거 촬영하는 촬영지로도 아주 유명한 데입니다.
아. 아.
여기는. 요거는 영화 왕의 남자 봉사놀이 했던 장면 찍었던.
어.
요새, 요새 젊은 친구들한테 왕의 남자 촬영지라고 그러니까 킬스, 킬스맨이요?
<laughs>
여기는 이제 영화 시크릿, 아니, 드라마 시크릿 가든에서 하지원이 자전거 타고 내려가는 장면.
여기를요? 여기를 어떻게 내려가요?
아니, 여기서 출발했는데 도착하니까 제주도야.
아, 뭔지 알겠다. 그거 왜 이동 약간 하잖아요. 아, 그니까, 그니까.
바로 내려가요.
와, 미쳤다, 미쳤다.
아, 무섭잖아.
갈 수 있어.
뛰기 전 한마디.
아, 무섭다. 화장실 가고 싶다.
오줌만 지리지 맙시다. 와, 지금 진짜 미치겠다. 근데 약간 남들 하는 거 보니까 쉬워 보이긴 한데.
원래 본인 아니면
맞죠? 맞죠? 원래 제일 아니면은 <laughs> 에, 그런, 그런 거죠, 그런 거죠.
쉽게 말할 수 있는 법이죠.
우와! 저도, 저도 십 분 뒤에 저러고 있겠죠?
강사님 벌.
밥 먹고 오늘 여기서
패러글라이딩 할 때 주의할 점. 절대 멈추지 말기, 주저앉지 말기, 계속해서 뛰기. 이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.
출발!
네?
출발! 달려야지!
아? 가요?
달, 달려야지! 어, 우사인 볼트. 그렇지, 좋아. 그거 좋아. 이렇게 한 번만에.
한 번에 갑니다. 달립니다.
자, 카메라 보고.
네, 달립니다. 달릴 거예요. 멈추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전속력으로 계속해서 달린다. 오케이.
음. 자, 앞에 한 발짝. 한 발짝.
와, 씨.
소감을 얘기해봐요.
아, 그냥 머리가 백지예요.
백지예요.
네. 여기 몇 미터라고요?
팔백육십 미터.
팔백육십.
와.
바람이 오는 것 같은데. 준비됐어요?
네네.
준비 하나, 둘, 셋, 출발!
가요? 예!
출발!
네?
출발!
<laughs> 아?
달려야지!
가요?
달! 달려야지!
달려! 아! 날고 있어, 날고 있어! 아, 날고 있어, 날고 있어, 날고 있어!
카메라 주고, 카메라 주고.
카메라 지금 네.
소감을 얘기해봐요.
아, 어, 약간 멀미가 나는 것 같기도 하는데.
멀미.
네, 근데 지금 아, 아, 어,
와,
어, 어, 아, 진짜 너무 짜릿하고 근데 생각보다 안 무서워요.
어때요? 어,
강사님은 이거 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?
How old are you?
아, 저는 이십일, 스물한 살입니다.
야, 내가 삼십일 년 됐.
아,
비행기.
안녕. 안녕.
가을 너무 이쁘죠?
네, 진짜 너무 예뻐요, 진짜.
저기 보이는 데가 산 뒤에 뒤에가 롯데월드.
저, 저 뾰족하게 튀어나온 거요?
아, 이쑤시개.
이쑤시개. 와, 양평에서 저게 보이는구나. 이게 꿈이냐, 생시냐? 내려갑니다.
앞에 매 있죠?
새다, 새.
자, 매가 어디로 가나 한번 가볼까요?
오!
세상에서 재미, 재밌는 걸 한번 해줄게요.
예? <laughs> 아, 저 기대해도 되나요?
<laughs> 그렇죠? 기대해보세요.
네?
왜 그래, 왜? 자, 다, 다시 합니다.
와, 갑니다.
네, 하나.
와, 이거 느낌, 이거 바이킹 탈 때 느낌이에요. 바이킹 탈 때. 어, 이거 바이킹보다 더 쏘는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. 밑에 아무것도 없다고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너무 재밌어, 너무 재밌어. 강사님 진짜. 와, 카메라를 못 보겠어요. 와. 와, 어, 잠깐만, 진짜 어지럽네.
와.
어, 안 어지러우세요?
아, 안 이루어.
와. 와.
얼마나 수고해.
아.
자, 보너스다. 보너스 받아라.
보너스 받았습니다!
보너스. 보너스 어떻게 해야 되지?
감사합니다!
리액션이 아주 좋아. <laughs>
우후! 와, 예. 안정감 있어요. 오, 예. 와, 최고.
일어서.
오, 최고.
앞으로 가고.
와.
됐어요. 아주 잘했어요.
너무 최고예요.
자, 카메라 보고 소감 한마디.
아, 강사님이 저한테 보너스도 주셨어요. 진짜 이십일 년 최고의 경험. 진짜 강추.
어, 화이팅.
강추. 어, 강사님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 <laughs>
Yes.